자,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 이월, 유월 모의평가 예, 미적분 풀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은요. 자, 유리화를 시켜주시면 되죠. 그러면 여기는 n 플러스 일이 될 거고 위에는 루트 n제곱 플러스 n 플러스 일 플러스 n이 되겠죠. 자, 계수만 비교해 주시면 되죠. 답은 이 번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매개변수 미분입니다. 자, dx dt는 이티 마이너스 sin t가 되겠고 그 다음에 dy dt는 코사인 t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dy dx를 구하여라 라고 얘기를 했을 때는 이의 t제곱 마이너스 sin t분의 코사인 t인데요. t가 영이라고 그랬죠? 여기다 영 다 집어넣어 주시면요. 일분의 일이 되는 거니까 일 이렇게 답을 얘기할 수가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예, 이십오 번입니다. 자, 요 곡선은요. 자, 요렇게 요렇게 그려질 겁니다. x에만 절대값이 붙어있다. 그러면 오른쪽, y축 오른쪽만 그리고 데칼코마니처럼 왼쪽에다 붙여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요렇게 그려질 텐데 접선이라고 하는 건 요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음. 그래서 여기를 이제 t, 이의 t제곱이라고 놓고 영, 영을 지난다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자, y 마이너스 이의 t제곱. 근데 이미 알고 계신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이런 것들을 많이 봤을 테니까 x 마이너스 t 한 다음에 여기다 영 집어넣고 여기다 영 집어넣고 그러면은 t는 일이 되죠. 일, 이. 요게 이제 접점이 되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대칭 형태로 생길 거란 말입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 요각이 세타죠. 그럼 지금 딱 대칭 형태니까 요 절반의 각은 이분의 세타가 되겠고 그러면은 요 각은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세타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자, 근데 기울기가 얼마입니까? 여기다가 일 집어넣어 주시면 이 직선의 기울기는, 접선의 기울기는 이가 되죠. 요게 기울기. 근데 얘가 지금 뭐예요? 탄젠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세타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자, 근데 이 탄젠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세타는요, 코탄젠트? 음. 코탄젠트 이분의 세타가 되겠고요. 그러면 탄젠트 이분의 세타는 이분의 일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근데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탄젠트 세타잖아요. 탄젠트 세타. 그럼 탄젠트 세타는 일마 탄탄, 그럼 탄젠트 이렇게, 그리고 이 탄젠트 이렇게. 그러면 일 마이너스 이의 제곱분의 일 그리고 이분의 이가 되는데, 이거 분모를 이의 제곱으로 통분을 해주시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답은 사 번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문제 이십육 번은 음, 예, 가보죠. 자, 여기서 우리가 요 넓이 구하는 거는 쉽죠. 에스원은. 에스원은 어떻게 됩니까? 부채꼴 넓이는 이분의 일 알제곱, 근데 반지름이 일이라고 했죠. 그러면 이분의 일에다가 어, 곱하기 세타, 알제곱 세타니까요. 사분의 파이. 그럼 팔분의 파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첫째 항이 팔분의 파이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는 이, 잘 안 보이네요. 두 번째 부채꼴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해주면 됩니다. 근데 여기가 육분의 파이고 여기가 사분의 파이잖아요. 그리고 여기가 일입니다. 자, 이 길이는 뭐가 되냐면 <clears throat> 사인 육분의 파이 플러스 사분의 파이가 되고요. 여기는 코사인 육분의 파이 플러스 사분의 파이가 됩니다. 자, 그러면 코, 코사인은 코코사사니까요. 음, 이분의, 아니죠. 사분의 루트 삼 빼기 사분의, 아니죠. 루트 육이죠. 그리고 사인 루트 이 이렇게 되겠고요. 여기는 반대로 사코코사니까 사분의 루트 이 빼기 사분의 루트 육이 되겠습니다. 근데 잘 봐요. 지금 여기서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은 닮음입니다. 그죠? 닮음인데 여기가 사분의 파이다 보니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요 길이는 이 길이와 같게 돼요. 즉, 요 길이가 사분의 루트 육 마이너스 사분의 루트 이가 되겠고요. 그러면은 이 길이, 위에 있는 요 길이는 뭐가 됩니까? 근데 그 길이는 또 여기 얘 길이와 얘 길이가 같죠. 그러면 여기서 여기를 빼주시면 되는 거니까요.
사분의 이 루트 이가 되죠. 그러면 이분의 루트 이가 됩니다. 여기도 이분의 루트 이가 되겠고요. 자, 그러면 지금 두 번째 부채꼴의 반지름이 이분의 루트 이가 됐으니 첫 번째, 자, 첫 번째 부채꼴의 반지름은 일이고요. 부채꼴이 지금 닮음이잖아요. 닮은 비가 일 대 이분의 루트 이니까 넓이 비는요? 일 대 이분의 일이 되겠죠. 그래서 요게 얼이 됩니다. 끝났네요. 자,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분의 팔분의 파이 이렇게 해주시면 사분의 파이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급수의 답이 됩니다. 자, 이십칠 번이에요. <clears throat> 음, 자, 서로 다른 양의 실근의 개수가 삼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이렇게 실근의 개수를 확인하는 문제는 이제 그래프 그려서 교점의 개수를 확인하는 문제라고 보셔도 되죠. 자, 그럼 에프엑스, 이엑스 제곱하고 k의 sin x가 이렇게 같다라고 놓고요. 자, 어, sin x를 넘기면 좋겠지만 한쪽에 상수만 놔두고 sin x를 넘기면 좋겠지만 sin x가 음수가 될 수도 있으니까 k분의 일은 이엑스 제곱분의 sin x라고 하죠. 그리고 요 녀석을 뭐 에이치엑스라고 해봅시다. 자, 그러면 h'x는 이의 이엑스제곱 그리고 코사인 x 마이너스 sin x의 이엑스제곱인데 한번 했을 걸 그랬네요. 이렇게 되죠. 그러면 또 코사인과 사인의 그래프를 앞에서 비슷하게 그리게 되겠죠. 자, 일단 코사인은 아, 좀 더 그려야 될 수도 있으니 코사인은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지고요. 사인은 이런 식으로 그려질 겁니다. 그랬을 때 지금 코사인 x와 사인 x가 같게 되는 지점에서 일단 그 값을 어, 그러니까 부호가 바뀐다면 같게 되는 거니까요. 요 지점이 사분의 파이, 그리고 요 지점이 사분의 오 파이, 그리고 요 지점이 사분의 구 파이, 뭐 이런 식으로 가게 되죠. 여기는 사분의 십삼 파이, 그리고 요 다음에는 이제 뭐 사분의 음, 다시 어, 십칠 파이 뭐 이런 식으로 가게 될 텐데, 그 왼쪽과 오른쪽에서 지금 사분의 파이와 그러니까 f prime, 아, f가 아니죠. h h prime t는요 사분의 파이 왼쪽에서 지금 코사인이 더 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고요. 또 사분의 구 파이에서 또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고요. 여기는 물론 사분의 오 파이 요런 식으로 진행이 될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h 사분의 파이를 구하면 지금 이의 사분의 파이 제곱분의 사인은 똑같이 이분의 루트 이죠. 요거랑 h 사분의 구 파이를 비교를 하면 분모가 더 커지잖아요. 그럼 숫자가 더 작아지겠죠. 그럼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럼 증가 감소 증가 감소를 우리가 반복을 하는데 이 그래프가 어떤 그래프가 y는 에이치엑스라는 그래프가요. 이렇게 이렇게 뭐 아이고 너무 마음이 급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게 될 텐데 여기가 사분의 파이 그리고 여기가 지금 다 양수의 값을 갖게 되죠. 음수는 얘는 음수가 되죠. 음수일 테니까 뭐 이런 식으로. 근데 그렇다고 하기에는 꼭 요 다음 것도 이렇게 양수가 되죠. 계속 양수가 될 겁니다. 위에 튀어나와 있는 부분들은. 일단 여기는 사분의 구 파이. 예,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를 너무 이렇게 그리면 안 되겠네요. 어쨌든 위로 튀어나와 있는 부분들은, 그러니까 극대라고 하는 부분들은 다 x축 위에 있어요. 왜? 양수의 값을 가질 테니까요. 그죠? 음. 그런 다음에 지금 실근의 개수가 세 개다 라고 얘기를 했으니 어떻게 돼야 되겠어요? 이렇게 돼야 되겠죠. 여기를 지나야겠죠? 뭐가? k분의 일이요. 이게 y는 k분의 일이 되겠죠. 이 k분의 일이 즉 뭐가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까? 얘가 돼야 된다는 얘기겠고요. 그럼 k는 역수를 취해주시면 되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은 사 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십팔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F세타는 구하기가 쉬워요. 그죠? F세타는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세타일 테니 여기가 이 세타가 되고, 그럼 요 각은 파이 빼기 이 세타가 되죠. 그리고 여기는 일이 될 테니 F세타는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과정으로 이분의 일의 r제곱, 그러니까 r제곱이라고 하기에는 뭐 여기 두 변의 길이의 제곱, 그리고 끼인 각의 사인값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분의 일에 사인 이 세타다. 이렇게 얘기를 간단하게 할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G세타를 구하는 과정을 위해 조금 크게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 Q, P, R이라고 했을 때 지금 여기가 이 세타잖아요. 그러면 각 피큐알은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 세타일 겁니다. 그럼 각을 반절 잘랐으니 여기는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겠고요. 근데 여기는 막꼭지각이, 막꼭지각이니까 세타가 되죠. 그럼 여기는 사분의 파이라는 외곽을 갖게 되겠고요. 그럼 여기 가상의 수선의 발을 내렸다라고 해서 여기를 H라고 해봅시다. 자, 그리고 이제 피큐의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피큐의 길이는 요거는 오큐에서 일을 빼주시면 되잖아요. 근데 오큐는 오비의 길이가 일이니까 얘는 코사인 이 세타분의 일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 거기서 일을 뺐습니다. 그러면 코사인 이 세타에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 세타인데 코사인 이 세타는 일 마이너스 이 사인 제곱으로 바꿀 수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는 이 사인 제곱 이렇게 바꿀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가 코사인 이 세타분의 이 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 자, 여기는 그럼 사인 세타를 곱해주시면 되고요. 코사인 이 세타에서 이 사인 하고 사인, 그리고 이 길이는 얘랑 똑같을 겁니다. 그죠? 사분의 파이니까요. 그리고 피에이치의 길이는 코사인 이 세타 이 사인 제곱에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나는 지금 피알을 구하고자 하는 거예요. 피알은 어, 여기서 여기를 빼주시면 되죠. 그러면 피알의 길이는 피알의 길이는 코사인 이 세타 분의 이 사인 제곱 하고 코사인에서 사인을 뺀 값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 <clears throat> 요게 어, G세타잖아요.
G세타도 어, 이분의 일 곱하기 피큐 곱하기 피알 곱하기 사인 세타 이렇게 얘기를 해봅시다. 그러면 G세타는 이분의 일 곱하기 피큐 곱하기, 그러면은 분모가 피큐 피알을 다 해보죠. 그럼 코사인 이렇게 되겠고, 그리고 사 사인의 네 제곱, 그리고 여기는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가 되겠고요. 그리고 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얘를 구하래요. 예. 음. 그러면 세타 네 제곱에 F세타. 자, 그러면 세타 네 제곱 곱하기 F세타는 이분의 일 사인 세타였고요. 그리고 여기 지엑스 요 녀석을 올려주면 되는데, 어, 지금 코사인 제곱, 코사인 이 세타 중에 하나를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사인 제곱으로 이렇게 바꾼다면 얘랑 또 사라지면서 여기가 플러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돼요. 그러면 남는 건 이 사인 네 제곱, 그리고 밑에는 코사인 이 세타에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그리고 위에는 사인이 하나 더 남네요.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얘를 지금 어디로 영으로 보내는 거잖아요. 그러면 얘랑 얘랑 일이 되겠고, 요렇게 요렇게 하면서 이제 이분의 일이 남겠고요. 그리고 요 녀석은 올라가면서 사로 만들어 주겠고요. 그리고 여기는 일, 여기도 일, 여기는 영. 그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사 곱하기 이분의 일. 그래서 이분의 일이, 아, 아니죠. 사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이라는 값을 갖는다라는 얘기를 하게 되는 거고요. 그러면은 답은 일 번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두 문제인데요. 음, 뭐 킬러 문제라고 하기에는 예, 애매한 문제들이었습니다. 삼십 번도 그렇고요. 자, 일단 이십구 번.
자, 지금 일단 x는 k에서 극대일 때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f를 미분을 해보면 얘는 이티의 lnx 곱하기 x분의 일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겠고, 어, 통분을 하면요. x분의 이의 음, t lnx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그러면 여기다 지금 f prime k가 영이 되는 거니까, 즉 저 분자 부분이요. 분자 부분 지금 t ln k가 k랑 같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잠시 보류할게요. 자, 지금 근데 여기 g알파가 이의 제곱이다. g알파가 이의 제곱이다 라고 했는데 이 실수 k의 값을 지티라고 한다 라고 했단 말이죠. 지티는 k. 그럼 어떻게 연결할 수 있냐면 알파는 t에 그리고 어, 이의 제곱은 k에 연결을 시킬 수가 있게 돼요. 그러면 이거는 지금 식이 알파에 t 대신에 알파를 집어넣고요. k 대신에 이의 제곱을 집어넣으면 이 알파 마이너스 이의 네제곱은 영이다. 그래서 일단 알파의 값을 구할 수가 있게 되죠. 알파의 값은 이분의 이의 네제곱이다. 일단 이렇게 하나가 나오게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음, 여기 원래 k 대신에요. k가 지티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지티를 한번 집어넣어보죠. 그럼 t의 ln gt 빼기 지티의 제곱이 영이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g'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되니까 얘를 이제 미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gt, ln gt, 그 다음에 플러스 t 곱하기 지티분의 g't 그리고 마이너스 이 gt g't는 영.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지금 이 상황에서 아까 얘기했다시피 t에다가는 알파 그리고 k에다가는 이의 제곱인데 지티가 k인 거니까요. 지티가 이의 제곱인 거죠. 어, 아니죠. 예, 지금 G 알파가 이의 제곱인 거죠. 그럼 여기 알파를 예, G prime 알파를 구하기 위해서 알파를 다 대입을 해볼게요. 그럼 ln G 알파 더하기 알파 곱하기 g 알파분의 g prime 알파 마이너스 이 g 알파 g prime 알파인데요. 자, g prime 알파만 빼고 나머지는 다 g 알파는 어, 이의 제곱으로, 그리고 알파는 이분의 이의 네 제곱으로 바꿔주시면 이 더하기 이분의 이의 네 제곱 곱하기 이의 이의 제곱분의 g prime 알파 빼기 이 이의 제곱 g prime 알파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요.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g prime 알파는 음, 삼, 이의 제곱분의 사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되죠. 그럼 다 구했네요. G, G prime 알파는 이렇게 되고 알파는 이렇게 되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알파에다가 G prime 알파의 제곱을 곱하라고 했으니까요. 이분의 그러니까 알파 곱하기 G prime 알파의 제곱은 이분의 이의 네 제곱 곱하기 구 이의 네 제곱분의 십육, 그러면 구분의 팔 이렇게 해서 요거 두 개 더해주시면 십칠이 답이 되겠네요. 자, 그리고 삼십 번입니다. 어, t의 범위는 이렇게 되고요. 음, 그래서 ln 일 플러스 이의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이티제곱은 x 플러스 t다 라고 놓는데, 일단 이 방정식을 풀기가 어, 뭐 이렇게 평범해 보이지는 않죠. 그래서 요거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게요. 편의상 음, 베타가 알파보다 크다라고 해볼게요. 아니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교점은요, 알파 콤마 알파 플러스 t, 베타 콤마 베타 플러스 t가 되죠. 그러면 요 두 점 사이의 거리 라고 하는 거리요. 사이의 거리 에프티는 뭐가 되냐면 루트 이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됩니다. 계산을 해주시면요, t는 사라질 거고요. 그럼 결국 이걸 구해야 된다는 얘기겠죠. 그럼 요 식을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더하기 이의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이티제곱, 이게 이의 x 곱하기 이의 t제곱 이렇게 될 거고요. 이의 t라고 하는 거를 어, 상수 취급을 해서 이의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의 t제곱 곱하기 이의 x제곱, 이러면 이제 지수, 지수 방정식이 되죠.
이렇게. 자, 이게 인수분해가 되더라고요. 뭐 인수분해가 안 된다면 근의 공식을 써주시면 되는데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t제곱 그리고 여기가 어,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t제곱 마이너스 이의 t제곱 이렇게요. 자, 그러면 이의 x제곱이라고 하는 건 이의 마이너스 t제곱이거나 아니면 이의 마이너스 t제곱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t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둘 중에 누가 크냐라고 얘기를 했을 때 t의 값의 범위를 고려를 해주시면 이 오른쪽 녀석이 더 크다가 되는 거니까 얘가 이의 베타 제곱이 되겠고요. 얘가 이의 알파 제곱이 됩니다. 자, 그럼 우리 베타 빼기 알파를 구해야 된다라고 했잖아요. 그럼 얘는 ln의 이의 t제곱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t제곱을 이의 마이너스 t제곱으로 나눠준 꼴이 되겠죠. 자, 얘는 ln 이의 이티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되고요. 그럼 우리가 이제 에프티라고 하는 녀석이 이거였잖아요. 그러면 루트 이의 ln 이의 이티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는데 f't는 루트 이의 이의 이티제곱 마이너스 일에 이, 이의 이티제곱이 되는 거고, 여기다 이제 엘엔 이라고 하는 걸 집어넣어 주시면 f prime 엘엔 이는 삼분의 팔 루트 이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삼하고 팔을 더해서 십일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